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대단한 열정이야. 과거엔 그 열정이 내 운명의 수레바퀴를 돌리는 원동력이 됐지만 과연 지금은 어떨지. Duel!
듀얼! 내 차례인가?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 카드를 엎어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 Draw! 패에서 지속마법 발동! 지속마법 발동! 아르카나 포스 쓰리! 더 난 알 수 있어. 이 카드는 정위치에서 멈춘다. 이, 이럴 수가! 필드 마법 빛의 결계! 아르카나 포스 포! 디 엠페로를 소환! 예견해 주지. 카드는 정위치에서 멈춘다. 차례로 끝내겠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디 임프레스 여기치의 효과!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Draw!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서로 다른 효과를 발동하지. 아니, 여기치라고? 아르카나 포스 세븐! 더, 더 체리어티의 효과 발동! 내 운명의 힘은 <laughs> 배틀! 더 체리어티의 공격! 필러 캐논!
이때를 기다렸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디 임프레스의 공격! 임프레스 블레싱!
누구 맘대로! 몬스터 효과 발동!
디 엠페러로 공격!
으, 꽤 하는걸?
차례를 끝내겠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디 임프레스 여기치의 효과!
차례를 마치겠어.
운명은 이미 정해져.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서로 다른 효과를. 아니, 여기 치라고? 배틀! 운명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 몬스터로 공격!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더 체리어트의 공격! 필러 캐논!
꽤 하는걸?
차례를 끝내겠다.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
디 임프레스 여기치의 효과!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내 뜻을 거스를 리가. 차례를 끝내겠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내 뜻을 차례를 끝내겠다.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하지만 다음 카드를 차례를 끝내겠다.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티 임프레스 여기치의 효과!
차례를 마치겠어.
운명은 이미 정해져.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내 뜻. 디 임프레스의 공격! 필드 마법 빛의 결계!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끝내겠다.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티 임프레스 여기치의 효과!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서로 다른 효과. 하지만 다음 배틀! 운명을 거스르지 마라.
어설프군!
사라져버려라!
엎어둔 카드 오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끝내겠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하지만 차례를 끝내겠다.
나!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운명은 이미 정해져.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내 뜻 차례를 끝내겠다.
나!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몬티 임프레스 역위치의 효과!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하지만 다음 차 카드 디 임프레스의 공격! 임프레스 블레싱!
누구 맘대로? 엎어둔 카드.
차례를 끝내겠다.
아! 내 차례인가? 드로우!
함정 카드 역전하는 운명을 발동! 아르카나 포스란 이름이 붙은 몬스터 한 마리의 정위치 효과와 역위치 효과를 바꾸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들! 산산조각 내버려! 공격이다! 가라! 공격이다! 차례를 마치겠어.
운명은 이미 정해져. 드로우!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의해 서로 다른 효과를 아니, 역위치라고? 차례를 끝내겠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부탁한다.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아! 들! 이걸로 끝이다! 몬스터로 공격!
확실히 우주엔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확립이 존재한다. 내 운명이 주다이에 의해 일그러진다는 것도 그중 하나.
아자! 즐거운 듀얼이었어! 또 상대해 줄 거지?